밍경하우스의 경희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외출을 못해 오늘은 집에서 스테이크를 해봤어요. 준비물은 고기, 소금, 후추, 로즈마리, 올리브유입니다. 접시에 올리브유를 뿌려주고 로즈마리까지 뿌려줍니다. 그리고 고기를 접시에 올려줍니다. 고기는 트레이더스에서 사왔어요. 그리고 고기에 소금 간을 소큼소큼, 통후추를 후추후추, <laughs> 로즈마리까지 로즈로즈, 그리고 고기를 뒤집어줍니다. 그리고 소금, 로즈마리, 후추를 반복합니다. 올리브유도 보충하고 고기를 추가하여 앞이랑 똑같이 시즈닝을 해주고 마지막으로 올리브유를 추가해줍니다. 그리고 시즈닝이 끝난 고기에 랩을 씌워 냉장실로 직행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염지가 끝난 고기의 비주얼입니다. 너무 맛있어 보여요. 고기를 굽기 전 버터를 녹여줍니다. 고기 투입! 일 인 일 스테이크를 위해 고기를 추가했습니다. 삼 분 정도 구운 후 뒤집어줍니다. 그리고 마늘 투하! 마늘과 함께 또다시 삼 분을 구워준 후 익었는지 대충 살펴보고 고기를 건져줍니다. 완성된 스테이크 두 장. 버터를 조금씩 올려주고 마늘까지 건지면 완성! 이제 같이 마실 술을 준비합니다. 언젠가 누군가한테 받았던 사케인데요. 온사케를 해먹기 위해 내열 용기에 담고 중탕을 식혀줍니다. 물이 끓어 용기가 움직이면 완성! 용기를 꺼낸 후 시음을 해봅니다. 카메라 밖에서 시음을 했네요. 맛이 괜찮은가 봐요. 잘 익었는지 먼저 확인을 위해 자르고 있습니다. 미디움 레어로 하고 싶었지만 미디움이 되어버렸어요. 신랑이 요리까지 하고 기미상궁까지 해주네요. 다른 고기도 먹기 좋게 자르고 이번에는 나 주겠지 했는데 또 자기가 먹었어요. 맛있냐? 저도 먹고 싶었는데
응. 줄까?
이제서야 주냐? 안 줬다고 삐졌어요. 그래도 마늘까지 같이 주니까 봐줬습니다.
많이 맛있어.
응, 맛있다.
응.
본격적으로 자리를 잡고 먹방 시작!
잘라줘.
저런 애교를 부릴 줄은 몰랐네요. 신랑은 익숙한지 군말 없이 스테이크를 자르고 있습니다. 다 자른 고기 한 점을 먹고 술도 짠! 맛있어서 대화도 거의 하지 않고 열심히 먹었습니다. 설거지가 필요 없을 정도로 접시가 깔끔해졌어요. 그리고 이날이 크리스마스라서 후식으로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광고 아니에요.
아.
초코만 들어있으면 너무 달까봐 살구가 들어있는 걸 선택했어요. 그래도 초코 케이크라서 달긴 달았습니다. 아까 남은 술과 같이 먹으니 꽤 괜찮았어요. 깔끔하게 반만 먹고 나머지는 냉장고로 갔습니다. 남은 건 삼십일 일날 먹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